시간.
중고네, 중고야.
음,
이게 백화현상 있잖아, 이게 연마해가지고 연마품이네.
음,
새거가 아닙니다. 앞에도 사용감이 살짝살짝 기스, 장기스 있고, 여기 이미 지문이 있고, 여기.
음,
음. 뒷면은 확실하게 중고입니다. 이거 보니까 중고를 사다가
음.
이게 사이드는 프린팅을 새로 한 거야. 보니까 사이드가 여기 보면은 재단하다 남은 부분이 있고, 이게 반듯하게 안 잘려있잖아. 그리고 여기 글자도 다 깨져 있습니다. 여기도 이것도 만든 거야 보니까. 나머지는 정품이 맞습니다. 어? 정품 맞는 건가? 아무튼 중고는 확실합니다. 뭐 엽서도 있긴 한데 중고. 사이드는 카피 프린팅한 거, 나머지는 중고. 정품은 맞지만 중고입니다. 오케이, 끝.